안녕하십니까. 남자머리 고인물 동훈쌤입니다. 오늘은 롤빗으로 우리가 가르마 스타일을 할 수 있는 기초학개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냥 롤빗으로 어떤 식으로 하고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영상이므로 요거를 보시게 되면은 웬만한 롤빗 영상들을 보시면은 자유자재로 이제 따라 할 수 있고, 요거를 연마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한 달의 시간을 고군분투 하셔야 된다. 롤빗과 드라이기로 이 삼위일체 한 몸이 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롤빗을 하기 전에 내 모발 타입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하셔야 되는데, 네 자신을 알라. 그 소크라테스가 말했나요? 뭐 네 분수를 알란가. 하여튼 가방끈이 짧아가지고 죄송한데 하여튼 그거를 알아야 돼. 내 모발 타입이 어떤 타입인지 알아야지 어떻게 내가 드라이를 할 것이며 어떻게 해야지 잘 유지가 될 것인지 이걸 알거든요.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영상에서 보면 두상을 존나 만지작거리잖아요. 이게 내 두상도 알아야 돼요. 내 두상이 어디가 찌그러졌고 어디가 많이 튀어나왔고 어디가 못생겼는지 알아야지 이 디자인이라는 형태를 밸런스감 있게 만들 수가 있거든요. 드라이라는 게 우리가 부족한 단점에 볼륨을 살려주는 게 이 목적이거든요. 그러면 밸런스가 딱 맞아지면서 예뻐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 인스타그램의 존잘남들이나 유튜브에 나오는 드라이 하시는 영상들 보면 다들 이런 기본적인 롤빗 드라이의 그 뿌리 볼륨을 살리는 걸 원칙으로 합니다. 왜냐면은 이 밸런스가 맞아야 돼요. 내가 옆에가 다 찌그러졌는데 거기는 다 찌그러진 채로 드라이하면 안 이뻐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깨달으셔야 된다. 내가 어디가 문제점이 있는지 빡 대가리를 제게 꽉 짜게 봐요. 만져보면은 아, 존나 하자가 있구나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마 볼륨이었고요. 정수리 부분의 볼륨은 높지는 않고 정수리 부분으로 귀까지 내려가는 저 두상의 볼륨감 있죠. 저게 급격하게 좀 꺼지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길을 좀 잘 살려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걸 잘 살려줘야지 저처럼 약간 긴 얼굴에 얼굴이 좁아 보이는 타입들은 볼륨감이 예쁘게 살면서 밸런스가 딱 맞아지면서 덜 길어 보입니다. 긴 얼굴이 짧아질 수는 없겠죠. 덜 길어 보이는 게 목적입니다. 그러고 나서 리울젤에서 나오는 그루밍 토닉이라고 해서 헤어 토닉인데 이건 올리브영 가시면은 있습니다. 1+1이나 2+1 할 때 사재기 하시면 딱 좋고, 그거를 젖은 머리에다가 낭낭하게 500원 동전만큼 짜가지고 쫙 발라주세요. 발라주면은 이게 모발 드라이 하실 때 롤빗에 착착 감기는 게 잘 달라붙으면서 발기력도 굉장히 좋아집니다. 요즘 같은 여름에는 뭐 습하고 짜증나는데 뭐 땀도 많이 나고 하는데 거기다가 막 스프레이 뿌리고 이지랄 하면 짜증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루밍 토닉 하나만 해도 좀 나쁘지 않은 유지력을 갖게 해준다. 발기부전 그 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랄까 비아그라 같은 느낌. 저처럼 모발이 얇고 이렇게 잘 처지는 분들은 요거 잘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다. 그러고 나서 머리 말릴 때는 모류가 나는 방향대로 그대로 말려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빗질을 하면서 차분하게, 우리가 미용실에서 머리를 말려주면 굉장히 깔끔하고 부시시함도 없고 차분하고 뭔가 예쁘다고 하잖아요. 그게 모류 방향대로 잘 말려주고 해서 이게 차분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첫 번째로 또 지켜줘야 되는 원칙이 모류의 방향대로 꼭 말려줘야 되는 거예요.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가마가 있거나 아니면 약간 모류에 심어진 방향이 잘못 심어져 있는 방향들이 있어요. 그래서 앞머리 모양들이 가운데로 모이거나 이렇게 휘어지는 거죠. 지금 보이시죠? 저도 지금 앞머리 보면 가운데로 좀 휘어지는 타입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모류에 난 방향이 심어지는 게 족같이 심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거스르지 마시고 그 방향대로 일단 차분하게 말려주시고 밑작업을 끝내주십시오. 그러면 적나라하게 모류가 나는 방향들이 이제 눈에 보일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로 휘어지는 게 딱 눈에 보이죠. 저렇게 차분하게 말린 상태에서 우리가 이제 기초공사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부터 어떤 걸 하냐, 섹션으로 이제 한 단 한 단 나눠줄 거예요. 이걸 섹션을 나눠주는 이유는 우리가 편리한 작업을 위해서이기 때문에 섹션으로 머리를 무조건 나눠주시고요. 그리고 준비물은 저 롤빗 3호 크기가 있으면 딱 좋습니다. 근데 저보다 머리가 좀 짧거나 하신 분들은 1호에서 2호 이 정도면 충분하고요. 1, 2, 3호가 있으면 웬만한 스타일링은 집에 다 가능하다. 저렇게 섹션을 딱 나눠주게 되면 한 단 정도 나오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가운데로 모류가 휘어지죠. 저는 저렇게 모발이 심어졌어요. 우리 부모님이 정말 유전자를 저렇게 만들어 주신 거야. 뭐 어쩔 수 없지만 여러분들도 이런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 다음에 요거를 한 단 들어가지고 가운데 단을 뿌리 볼륨을 열심히 열어주세요. 주고 나면은 한 4초에서 5초 정도 식혀주면은 뿌리 볼륨이 딱 바짝 섭니다. 발기가 잘 돼요. 한 번에 잘 안 되면 두 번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가 안 되면 또 세 번째까지 꼭 하십시오. 그 다음에 옆에 부분 또 와서 한 번 더 딱 살려주고, 그리고 이렇게 앞쪽으로 휘어지는, 가운데로 휘어지는 모발이라 했죠. 그 다음에 요거를 신경 써서 말려줘야 되는데 이쪽이 또 유독 제가 심해요. 그래서 저는 열을 주고 나면은 모류의 방향을 좀 정방향으로 정렬하기 위해서 반대로 다시 한번 돌려줍니다. 롤빗을 뺄 때. 그리고 제가 지금 그 거울을 보면서 작업하는 게 아니라 이 카메라 지금 셀카 모드로 해서 찍기 때문에 이게 스타일링이 좀 난이도가 까다롭습니다. 이 거울로 보는 것보다 카메라 그 조그마한 화면에다가 제 모습을 비추면서 찍어야 되다 보니까 정확하지가 않은 점, 그런 거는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렇게 뿌리 볼륨을 살리고 나면 빵빵하게 입체감이 일단 정면에서 봤을 때부터 삽니다. 자, 요게 작업이 완료가 됐다면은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정수리나 뒤통수 이런 부분에 우리가 단점이 있는 분들이 있댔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이 오른쪽 영상에서 봤을 때 오른쪽 저 부분이 많이 꺼지는 타입이에요. 그래서 저 부분을 한 단을 들어서 뿌리 볼륨을 딱 살려줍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좀 라운드 느낌의 좀 쉐입감이 딱 맞춰지죠. 저걸 밸런스를 거울로 보면서 하나하나 맞춰 나가는 게 좋습니다. 3호 롤빗을 썼을 때 볼륨이 너무 많이 산다, 머리가 커 보인다 이런다면 1호, 2호 정도로 교체를 하셔서 롤빗의 볼륨을 측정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뒤통수 같은 경우에 웬만하면 동양인들 같은 경우에 뒤통수가 그냥 오한마로 내려친 것처럼 다 박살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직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상이 볼륨이 아예 없어요. 그런 분들은 그대로 말리고 나가면은 너무 적나라하게 두상이 꺼진 게 드러나기 때문에 뒤통수의 볼륨을 위해서 살짝 한 단, 두 단, 세 단, 딱 세 단까지만 살려주시면 되고, 뒤통수의 길이가 짧다 이러면 두 단 정도만 해도 완벽합니다. 근데 나는 뒤통수가 말도 안 되게 짧다 이러면 한 통수 정도, 한 섹션 딱 하나만 말아주고 볼륨 주면 완벽하고요. 그 다음에 이 롤빗의 뿌리 볼륨을 기본적으로 다 살렸다고 하면은 이제 가르마를 탈 거잖아요.
가르마를 쉽게 나눠봐요. 쉽게 나눠질 때 어떻게 되냐면 뿌리의 모류 방향대로 나눠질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한쪽이 가운데로 모이는 부분에 모류 방향이 있잖아요. 그 기점으로만 좀 잘 나눠줘요. 왜냐면 나머지 반대로 돌려 올려가면은 모류 나는 방향들이 딱 정해져 있어서 그걸 바꾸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나는 대로 이해를 하시고 나는 방향대로만 하셨으면 좋겠다. 바꾸려고 하면 힘들다. 정말 그거는 롤빗 마스터가 와도 좀 힘듭니다. 그 다음에 컬을 이제 걸어주는 작업인데 뿌리 볼륨을 살짝만 열주고 돌돌돌 말아보세요. 예, 말면은 열이 굉장히 잘 걸립니다. 저 같은 길이에서는 지금 영상을 찍고 보니까 저는 한 2호 롤빗을 썼으면 되는데 저는 3호 롤빗을 써서 컬이 많이 안 걸리는 건데 컬을 확실하게 걸고 삐용 돌아가는 느낌이 있죠. 예, 컬이 걸려서 돌아가는 그 느낌 하려면 롤빗이 생각보다 조금 작은 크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컬을 줬으면 뿌리의 형태, 방향을 살짝 만들어주기 위해서 저렇게 손으로 핸드 드라이 모양을 자꾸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저 영상대로 지금 2배속인데 요거를 천천히 1배속으로 보시면은 제 속도, 원래 속도대로 볼 수 있거든요. 그걸 보시고 따라하면 되고, 그 다음에 저렇게 모류의 방향이 약간 휘어지는 걸 다시 저쪽으로 보내주면서 그 방향대로 휘어놓고 열을 주고 뜨겁지만 잡고 식을 때까지 기다려주면은 무조건 형태가 나옵니다. 무조건 나옵니다, 진짜. 대신에 참아야 되는 게 열이 좀 뜨겁게 주면은 손이 뜨겁고 막 힘들어요. 근데 그거를 아가리 꽉 닫고 참으셔야 된다. 그 다음에 이게 형태가 어느 정도 나오고 나면은, 자, 우리가 wet oil이 요즘 대세죠. 젖은 약간 느낌, 뭔가 장마철에 적셔져 있는 존잘남 같은 느낌 내려면은 요런 제품을 살짝 발라주면 된다. 또 이거 발라줄 때 한 방울, 두 방울, 막 세 방울 발라주면은 뭐 존잘남 될 것 같아서 많이 바르는데, 그러면 그냥 대가리 안 감고 나오면 떡진 씹 거렁뱅이 됩니다. 그러니까 한 방울만 쓰시고 자신이 없으시면 뒤에서부터 발라가지고 앞쪽으로 넘어오시면 된다. 그러고 나서 아까 우리가 롤빗으로 형태 잡아놓은 방향감 있죠. 그거를 다시 빗이나 손가락을 통해 가지고 형태를 하나하나 잡아주시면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형태를 우리가 완벽하게 만들려면은 거울을 보시면서 손가락으로 계속 모양을 맞춰가면 돼요. 그때부터는 이제 감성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어떤 방향으로 얼만큼 돌릴 건지, 가닥을 얼마나 뺄 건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의 감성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입맛대로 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게 이쁘게 나오려면 커트의 일단 기본적인 베이스가 정말 이쁘게 잘 잘려져 있어야 돼요. 그럼 커트는 개판이고 무거운데 우리가 영상에는 가벼운 느낌의 그런 스타일들을 보고 따라한다면 그 느낌이 전혀 안 나옵니다. 그리고 모발의 두께감, 형태감이 다 다르면은 이런 느낌이 나오기도 힘들고요. 그러니까 형태만 따라하려고 노력하시면 되지, 나는 왜 저렇게 안 될까로 하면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걸 인정하셔야 됩니다. 그걸 모르다 보니까 계속 머리에다가 열을 주고 막 개지랄을 하는데 그럼 머리카락 다 타요. 그냥 적당히 하셔라. 그리고 나서 그 가닥가닥 이제 우리 그 인스타 감성 아시죠? 몇 가닥 텍스처감. 예, 우리 인스타그램의 존잘남들처럼 딱 요거 하나 지방 매무새 한번 다져주고 완벽하다, 야 좋다 이럴 때 그 느낌 왔을 때 더 이상 만지지 말고 그대로 스프레이 들고 조져버리십시오. 예, 조져버리고 구렛나루 퍼지는 사람들, 구렛나루 없는 사람들, 목덜미 쪽이 많이 퍼져 보이거나 이런 거 살짝 매무새 담장해갖고 영혼 끌어모아갖고 구렛나루 한번 또 잡아주고 스프레이 뿌려주고 이러면 딱 완벽해집니다. 그러고 나서 거울을 한번 더 보고 이 정도면 완벽해. 그럼 그대로 그냥 외출 쏜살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아마 힘들 겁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힘든데 요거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한 달 정도는 연습하셔야 되고, 그 연습할 때 아침마다 하면은 내가 머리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샴푸해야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저녁에 퇴근하시고 집에서 혼자 롤빗을 조금 잡고 연습하시면 되고, 롤빗을 쓸 때 그 걸리거나 이렇게 엉켰을 때는 절대 열을 주지 마세요. 고추 바사삭 하면서 머리가 다 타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고, 꾹 정진, 압도, 결의하는 정신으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